타이틀 화면에서 차를 보여주면서 시작하는데 일정 확률에 따라 찻줄기가 세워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일본에서는 찻줄기가 서면 행운이 찾아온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이제 공중에서도 납도가 가능합니다. 단, 단차 공격 모션 중에는 불가능합니다. 모래평원의 날카로운 결정 기둥은 하늘에서 떨어지면서 회복됩니다. 케마트리스가 물가 위에서 꼬리 공격을 할 때는 불꽃 속성 이펙트가 없어진 채 공격합니다. 다만 킬 효과는 그대로 발동합니다. 쿠나파 마을의 아기 세크레트들 사이로 뛰어다니면 밟혀 쓰러지는 모션을 볼 수 있습니다. 쿠나파 치즈는 사실 장인들이 달루토돈의 우유를 통해 만든 음식입니다. 풍요기가 되면 일반 필드에서 NPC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 이때 이들을 공격하면 도망갑니다. 바바콩가는 버섯류를 매우 좋아하여 직접 소지하고 다니며 먹은 종류에 따라 뱉어내는 입김이 변화합니다. 구작에서는 꼬리에 뼈나 광물도 말고 다녔습니다. 바바콩가를 포획하고 관찰해보면 도망가기 전까지는 계속 방귀를 뀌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 야생동물들이 휘판에 의해 눈이 밤에 빛나는 것처럼 몬스터들도 야간이 되면 눈에서 빛이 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비룡족 몬스터가 공중에 있을 때 발광이끼를 머리에 한번 맞추면 바로 떨어집니다. 리오레우스 전용 테마에는 코코트 마을 테마의 어레인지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알을 운반하다가 내려놓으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했으나 와일즈부터는 비룡의 알을 운반하다가 도중에 내려놓아도 사라지지 않고 알이 깨지지도 않게 됩니다. 독에 걸린 상태로 체력이 다하기 전에 수영을 하게 되면 일정 시간 무적이 되고 지상으로 올라와도 죽지 않습니다. 수레를 타면 볼 수 있는 9급 아이루는 헌터를 회복시킨 후에 베이스 캠프로 복귀합니다. 그러나 주홍빛 숲이 집중호우 상태일 때 10번 맵 주변에서 수레를 탈 경우 아이루는 범람한 강을 건너지 못합니다. 집중호우 상태일 때 알마를 간이 캠프 근처 밖에서 일정 시간 방치할 경우 스스로 캠프로 들어가 비를 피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낚싯대 미끼 중 조인트 도스베이트는 가레오스를 본떠 만들었습니다. 가레오스는 더블 크로스까지 참전하던 사막의 몬스터입니다. 모리바인 낚싯대장 옆에서 낚시를 하면 응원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기름 솟는 계곡 용암 지역에 동반자들을 주차하고 관찰하면 뜨거워서 발을 동동 구르는 아이루와 세크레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기름 솟는 계곡에서 환경을 기상이변으로 설정한 뒤 17번 맵으로 이동하면 누 이그드라가 낳은 문어 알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후 바로 풍요기로 환경을 바꿔주면 누 이그드라의 유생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때의 장면들은 실제 문어의 산란기, 부착 수정란의 모습들과 비슷합니다. CU의 속박 패턴으로 체력이 0이 되면 화면이 암전된 후에 베이스 캠프로 이송됩니다. 네레스큐라는 게리오스를 사냥한 뒤 이 가죽을 몸에 두르는 특징이 있는데 4 시절부터 맵에서 사냥한 게리오스를 매달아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와일즈에서는 게리오스와의 세력 다툼을 통해 매달리기 전 게리오스의 제조 과정을 엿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네르스큐라의 아종은 푸르푸르의 가죽을 몸에 두르고 있습니다. G급에서 참전한다면 관련 장면도 볼 수 있을 듯 합니다. NPC 나그네는 빅무의 절벽을 돌아다니다 보면 스토리 컷신처럼 네레스큐라의 거미줄에 묶인 모습으로 종종 나타납니다. 이때 나그네를 구해주면 아이템과 함께 감사 표현을 하게 되는데 이런 나그네를 20번 이상 구조해준 뒤 대화하면 이와 관련된 대사가 출력됩니다. 근데 얘 이러고 또 잡혀요. 20번 캠프에 나그네 아지트에 진입하면 아이루가 불에 몸을 녹이는 모션을 볼 수 있습니다. 빅무의 절벽 7번 캠프 근처에는 주변을 둘러볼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기름 솟는 계곡, 주홍빛 숲, 경계의 모래평원도 볼 수 있는데 기상이변일 때 모래평원에서 낙뢰가 치는 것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카메라를 돌려보면 누가 칼로 도려낸 듯한 자국과 무수한 크레이터를 볼 수 있습니다. 이거 완전히 천검산의 머시기 아마듈라가 생각이 나는데요. 캠프에서 배경음악을 바꾸게 될 경우 그 음악이 빠른지 느린지에 따라 뜸부기의 움직임이 변합니다. 고기의 익힘 정도에 따라 식사 때의 고기 외형의 차이가 있습니다. 상태 이상 효과 있는 고기도 외형적으로 디테일이 있습니다. 라이즈의 고기 굽기 세트는 지지대가 늘어나는 구조라 절벽 끝에서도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었지만 와일즈에서는 유감스럽게도 둥근 돌로 변경되는 바람에 조리가 불가능합니다. 포토모드에서 사진을 찍고 나면 그림을 빠르게 그려서 사진처럼 만들어주는 아이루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물론 베이스 캠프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환경생물인 스태미너 유충을 자세히 관찰하면 귀여운 두 눈을 볼 수 있습니다. 큐모톤도 확대해서 보면 굉장히 사실적인 두 눈을 볼 수 있습니다. 몬스터헌터 월드에서 쐐기벌레는 단순히 이동수단용이었고 포획은 불가능했으나 와일즈에서는 액션 버튼을 누르지 않는다면 포획할 수 있습니다. 머리 위의 개구리는 아이루가 제스처, 포즈를 취할 때도 입을 벌리는 등 반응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조시아의 컷신에서 파편이 헌터에게 튈 때 투구 방어구의 소재에 따라 들리는 소리의 차이가 있습니다.
ハンターの意志に。